안녕하세요. 목표입니다 데일리 케어 영상을 찍고 있는 내용 음, 자기 전에 홈케어 지금 샤워를 까끗하게 왈치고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상태. 제가 요 며칠 주말 동안 야구장에 다녀와서 피부가 조금 지친 상태예요. 아무래도 야외 활동을 자주 하면 자외선도 많이 쬐고 이러면 피부가 좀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필링 패드로 닦아준 다음에 모공을 살짝 정리를 해줄게요. 이 필링기를 이용해서 제 영상에 되게 자주 등장했던 제품이죠. 주 1회 한번 정도 사용합니다. 그 샤워하고 이게 모공이 좀 불려진 상태에서 사용을 하는데요. 내가 이 다음에 바르는 어떤 앰플이라든지 세럼 뭐모든 그런 화장품들이 조금 더잘 먹을 수 있어요. 거의 다 썼죠? 지금 이거 스프레이드로 안 떼서 덜어 졌습니다이 부분까지 30대 분들은 목까지 케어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거의 2주째 사용하고 있는 SNT 크림. 줄기세포 배양의 크림입니다. 듬뿍. 자기 전에 굉장히 듬뿍 발라줍니다. 제가 이볼 부분에 굉장히 수분이 좀 부족한 편이라서 이부분엔좀 많이 발라주는데 여름철에는 아무리 좀 많이 바르면 좀 텁텁하고 무겁게 느껴지잖아요. 근데 얘는 바로 흡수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 촉촉하고 약간 물, 물 같은, 물 같은 굉장히 바르기 쉬운 알로에 겔 같은 제형이에요. 음이온 마사지기로 지금 제가 바른 수분크림을 조금 더 피부 한쪽 깊숙이, 진피층까지 깊숙하게 흡수시켜준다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브이라인도 좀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극도 주면서. 요거는 한 2분에서 3분 정도 마사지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기존에 제가 발랐던 지금 수분크림이 제가 손으로 바른 것보다 요거로 바르게 되면은, 아, 일단은 손으로 바르고 나서, 요걸로 이제 몇번 하게 되면 마사지 하게 되면 다 흡수가 돼요. 정말 신기하게. 자세히좀 땡겨서 보여드릴까요? 방금 전에 엄청나게 두껍게 발랐던 수분 크림이 벌써 거의 다 흡수가 됐죠. 보시 코에 아직은 코어는 아직 안 스쳐 지나가서 바른 게확 보이잖아요. 얘는 지금 보면 여기 흡수돼서. 지면 자라는 수분 탱탱한 이런 피부가 됩니다. 안녕. 잠옷발한 모로 출연을 되게 자주 하네요. 오늘도 역시나 데일리 케어 자기 전에 매일 사용하는 크림입니다. 매일 사용하는 크림입니다. 자연주의 화장품 브랜드인데 저도 몰랐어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주목나무에서 나온 줄기세포를 배양을 해서 넣은 이런 크림이라고 합니다. 어플 있잖아요. 화장품 동물 어플, 화땡 어플에서도 후기가 1000개가 너무 거의 2000개? 달할 정도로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크림이에요. 그래서 저같이 이렇게 민감하거나 수분이 부족한 지정 피부이신 분들이 차갑게 쿨링감 있게 바를 수 있는 크림이에요. 이거를 따로 냉장고에 넣고 사용하지 않아도 지금 보시면 제가 꽤, 꽤 많이 사용을 했는데 이런 제형이거든요. 이게 수분을 가득 머금은 제형인데 무겁거나 뭐 이렇게 끈적이다거나 그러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끈적이고 막 무겁, 묵직하고, 바르자마자 막 땀, 땀날것 같고, 좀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처럼. 끈적이거나, 무겁거나, 아니, 면 발랐을 때 되게 묵직한 느낌이 들면은, 여름철에는 특히 뭔가 바르는 거 자체가 굉장히 땀 나게 하는? 약간 그런 게 되잖아요. 그래서, 바르자마자 바로 흡수되는 이런 크림을 발라주시면 좋은데, 이게 특히 여름철에 좀 화끈거리거나, 좀 이런 피부에는 진정 효과가 있고요. 피지 컨트롤도 되면서 이렇게 제가 지금 보시면 굉장히 두껍게 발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발라서 이렇게 피부에 겉돌지 않고 금 흡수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탱탱함을 유지할 하수 있는 특히 여드름이 있거나 저처럼 약간 이렇게 컷, 래치나 이런 데홍조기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굉장히 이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을 거예요. 지금 이 크림 안에 들어있는 주목나무의그 배양액이 피지를 컨트롤하거나 진정 효과에 굉장히 좋다 그래요. 지금 이렇게 발랐을 때 약간 크림보다는 내가 물, 물을 적시는 그런 듯한? 산뜻한 느낌이 더 강하게 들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뷰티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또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규처도 그렇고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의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써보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한 제품에 정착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어요. 한 제품을 또 구매한다는 건 정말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다시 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 에센티 크림에 대해서 어, 재구매할 의사는 한한92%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흡수가 빨라서 여름철에 정말 바르기 괜찮은 피부 진정 효과도 그렇고. 제가 요즘에 진짜 정말 매일 사용하고 있는 요런 크림입니다. 저 이거 보시면 아까보다 확실히 피부가 톤이 정리된 게 보이시죠? 엄청 지금 다흡수됐죠 발랐던 게 금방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잘 사용하셔서 트러블 없는 좋은 피부로 가꾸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저희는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